야, 너 그 소문 들었어? 옆집 사는 건이 일하다가 손가락 잘렸대.
진짜? 걔 산재보험은 가입했대? 이거 산재 처리 가능할까요?
아, 어쩌지? 우리 회사는 산재보험은 가입 안 되어 있는데.
산업재해보상보험, 즉 산재보험이란 근로복지공단에서 관리하는 공적보험으로 국민연금, 국민건강보험, 고용보험과 함께 4대 보험에 포함되는 보험입니다. 이 세 가지는 사업주와 근로자가 절반씩 나누어 부담하지만 산재보험은 100% 사업주가 부담하는 보험으로 계약자와 피보험자가 일치하지 않는 타인을 위한 보험입니다. 또한 업무상으로 발생한 재해에 대해서는 피해를 당한 사람의 과실 유무와는 상관없이 보상하고 있으며 이를 무과실 책임주의라고 합니다. 산재보험, 이제는 근로자의 필수적인 권리입니다.